자, 여러분들 비트코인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. 비트코인은 손절가를 9,800만 원을 자꾸 싸우시고요. 여기서 조금 더 올라갈 수도 있어요. 전고점을 살짝 뚫고 올라가더라도 그 자리는 위험성이 있다고 생각하셔야 되고요. 반대로 여기서 내려와도 위험성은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고요. 횡보를 하다가도 조금 더 옆으로 횡보하다가 다시 또 들어올릴 수도 있어요. 손절가는 9,800만 원 잡고요. 목표가는 1억 500만 원을 힘있게 돌파를 하면 그 자리가 매도 자리가 또 나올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은 익절하는 자리지 매수라고 생각을 하고 코인을 지금 대응하시면 안 돼요. 전부 다 마찬가지예요. 알트코인도 대부분이 매도 자리지, 일단 기술적 반등 좀 나오는 자리가 지금 대부분이 좀 나왔는데 기술적 반등에서 털 기회가 한 번 더 나올 수 있는 좋은 기회다 생각하시고요. 지금은 다시 한번 눌림목에서 올라오는 모습 보이면은 조만간에 팔아야 된다는 느낌으로 시장 대응을 코인은 전부 다 하셔야 된다는 거 머리에다 두시고요. 최고 좋은 거는 횡보가 길게 나오는 게, 다시 재상승을 가려면은 횡보가 길게 나오는 게 최고 좋다. 지금 장에서는요. 알트나 비트코인이나 횡보가 길게 나오는 게 좋은 시장이다. 아니다. 좋은 시장이다. 얘가 내려오더라도 알트코인도 같이 조정을 받지만 비트코인은요, 내려오더라도 다시 한번 반등할 가능성은 꽤 있어요. 확률적으로 내려왔다가 비트코인이 1억 500만 원을 뚫고 다시 힘있게 조금 더 올라갈 가능성은 현재는 보이긴 보이는데, 일단은 조정이 깊이가 어느 정도는 들어왔다가 야지 될 가능성이 있다. 아니면 횡보가 나오든지. 알트코인도 역시 마찬가지로 조정을 좀 보다가 횡보나 조정을 보다가 갈 가능성이 있지, 지금 장에서는 높이 갈 자리는 아니다라는 거 여러분들 머리에다 두시고요. 당분간은 조정 횡보던 뭐 기술적 반등으로 올라왔던 매도를 일단 하고 당분간은 쳐다보아야 되는 그런 장이다라는 거 머리에다 두고 싸우세요. 여러분들 지금 방송하는 거 여러분들 귀 기울여서 비트코인 코인 관련주들을 그렇게 횡보 나오는 게 최고 좋고요. 내려오면은 일단 9,800 깨지면 일단 나오시고요. 다시 얘가 반등을 예를 들어서 해준다. 1억 500을 뚫어준다. 그러면 마무리 완전히 지고 나오셔야 된다는 거. 그리고 끝난 건 아니에요. 비트코인이나 알트나 끝난 건 아니다. 다시 내려왔다가 다시 한번 재상승을 보일 건데, 일단은 얘가 다시 세게 가려면 조정은 보이고 와야 된다는 거 꼭 머리에다 염두에 두고 대응을 하시길 바라겠어요.